신나는 겨울방학, 짝꿍과 함께 테일즈런너 즐기는 법. 테일즈런너 백서 하나. 바이더웨이에 가서 짝꿍 삼각김밥을 먹는다. 테일즈런너 백서 둘. 김밥 안에 행운권을 확인하라. 테일즈런너 백서 셋. 공짜 아이템 받고 푸짐한 경품도 타고. 인터넷 주소창에 테일즈런너를 쳐보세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규모 구 주 연속 업데이트! 신캐릭터 바다! 신맵! 연금 아이템! 결혼 시스템! 모두를 위해 테일즈 런너가 변신했습니다. 기대하세요. 새로운 테일즈 런너를. 테일즈 런너 이천구 모두 할 수 있어.
연구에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헬 박사님. 이것이 바로 혼돈의 연금이란 말입니까? 이럴 수가, 어떻게 잘못된 거지? 두 개로 나뉜 연금을 영원히 봉인하라! 봉인 풀린 데빌 연금, 서서히 드러나는 닥터헬의 음모, 동화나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엔젤 연금과의 대립, 카오스 전쟁에 참가하고 위기의 동화나라를 구해라! 카오스 제너레이션 아홉 개의 비밀.
뭘 봐, 이 멍청이 녀석 할패!
우리 편으로 온다면 연금 아이템을 줄게.
여름에도 구 주 연속 업데이트! 열 번째 신캐릭터 카이, 보스전까지 테일즈런너 이천구 모두 할 수 있어. 내가 다시 곁에서 손을 잡아줄게요. 나를 기억해줘요. 만나주세요.
여름에도 구 주 연속 업데이트! 열 번째 신캐릭터 카이, 보스전까지 테일즈런너 이천구 모두 할 수 있어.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궁금하네. 신난다! 동화 속 모험의 세계를 달리는 테일즈런너.
겨울방학은 카라와 함께! 백 일 동안 드림 Come true!
푸르른 오월에는 테일즈 런너와 함께 뛰어놀자.
퀴즈도 풀고 성적도 쑥쑥. 테일즈런너에서 오월에 만나요.
삼, 이, 일, 타임 아웃!
테일즈 런너의 여름이 돌아왔다. 질주 본능 우당탕탕 동물 레이싱. 이제 동물을 타고 더 빨리 달린다. 부끄부끄 레인보우 러브 배틀. 샤방샤방 스페셜 캐릭터 아무까지. 반가워 동물 레이싱 싱싱. 선착순 애완동물 세트 분양 중. 시력이 떨어지기 전에 모니터를 떨어뜨리자.
서서히 다가오는 어둠의 그림자. 평화로운 동화나라를 위협하는 피할 수 없는 운명. 위험한 하루의 음모. 런너들이여, 힘을 모읍시다.
그런다고 날 이길 수 있겠는가?
신캐릭터 유키. 올겨울 동화나라의 운명을 건 혼돈의 대서사시가 시작된다. 카오스, 새로운 시작.
나와 함께하겠는가?
어둠의 땅, 장난감 협곡맵.
아니, 설마 저건...
혼돈의 어둠이 모여든 그곳에서 테일즈런너 역사상 최강의 보스맵이 펼쳐진다. 드디어 밝혀진 하루의 음모. 더욱 강력해진 신규 보스 등장. 열두 번째 신캐릭터 쿠로. 드디어 시작되는 카오스 대전. 일촉즉발 최강의 보스맵을 달려라. 카오스, 새로운 시작. 이천십일 년 일월 세상을 뒤흔든 광란의 문화아빠 정복. 이천십일 년 이월 험난했던 장난감 협곡 전투에서의 승리. 그러나 지금 테일즈런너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무서운 어둠과의 전쟁이 시작된다. 런너들이여, 운명을 건 카오스 대전에 도전하고 역대 최고의 전리품을 획득하라. 카오스, 새로운 시작.
상상치 못한 어둠의 힘을 보여주마.
지금은 뛰어놀 시간. 테일즈런너에서 현재 시각을 알려드립니다.
테일즈런너의 대반격이 시작된다. 드래곤 연금과 서바이벌 맵 업데이트. 다시 시작되는 동화 속 주인공들의 위기. 열세 번째 신캐릭터 아벨 등장. 테일즈런너 대반격.
카툰홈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온라인 게임 테일즈런너. 달리고 달리고 뛰고 뛰고 달리고 뛰는 동화 속 배경의 신나는 게임. 드래곤 연금과 서바이벌 맵이 업데이트된 테일즈런너. 신캐릭터 아벨 등장. 카툰홈에서 게임도 하고 선물도 팡팡.
신나는 재미 카툰 네트워크.
테일즈런너 칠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테일즈런너 칠 주년 기념 러쉬 업데이트. 상대방의 이름표를 빼앗아라. 런닝맨 모드.
달릴수록 아이템이 펑펑. 카드팩 시스템.
참을 수 없는 새로운 재미 new 아이템전 신상 맵 업데이트. 여름 내내 계속되는 테일즈런너 업데이트 러쉬!
지금 테일즈런너에서 미스에이도 만나고 신나게 달리세요.
러쉬 러쉬 러쉬!
달리기만 해도 선물이 팡팡! 신나는 테런 카툰에서 런! 첫 번째 런, 캐릭터만 만들어도 백 퍼센트 당첨 선물! 두 번째 런, 일 킬로미터 완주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 세 번째 런, 캐시를 충전하면 보너스 아이템까지! 카툰홈을 통해 미스에이도 만나고 백 퍼센트 선물도 챙기세요!
러쉬 러쉬 러쉬!
신나는 재미 카툰 네트워크.
이천십삼 년 여름 테일즈런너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된다. 신규 에피소드 서유기 전격 업데이트. 신규 캐릭터부터 삼천오백 종 아이템까지. 삐로의 야심찬 아이템 무료화. 더욱 커진 테런의 재미를 모바일에서까지. 이제 언제 어디서나 테런을 즐기세요. 테일즈런너 플러스. 테일즈런너를 검색하고 선물 받으세요.
런너들이여, 지혜와 용기로 동화나라의 미래를 구하라. 영웅을 가리기 위한 네 개의 신규 모드 탄생. 도전, 협동, 경쟁, 쟁탈 모드까지. 최후의 승리를 위한 최강 영웅의 연금. 영웅들의 진짜 승부가 시작된다. 테일즈런너 영웅 대전. 십이월 공짜 아이템 데이를 놓치지 마세요.
테일즈런너 여름 업데이트. 봉인되었던 신비한 세계 판도라가 열린다. 열여덟 번째 신캐릭터 시오와 함께 몬스터들을 물리쳐주세요. 지금 테일즈 런너로 복귀하면 펫과 연금 모두 부활.
동화나라 런너들을 위해 축제를 준비한 과자숲의 마녀. 새로운 맵에서 펼쳐지는 숨막히는 모험과 숨겨진 보물찾기. 겨울방학엔 무조건 테일즈 런너와 함께해요.